구독자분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투쿠션 포인트 알았는데 그 투쿠션 포인트로 내 공을 어떻게 보낼 것인가에 대한 내용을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당구를 사랑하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당구 쉽고 재밌게 치자 야매 당구 장인 쫑프로입니다. 오늘은 썸네일에서 보셨다시피 1적구가 단쿠션에 붙어있을 때 반대쪽 두 번째 포인트, 연장선을 연결하면 대회전 코너각까지 해결할 수 있는 곱하기 8 시스템인데, 곱하기 8 시스템은 보통 장쿠션 첫 번째 칸으로 가잖아요. 오늘 장쿠션 두 번째 칸으로 가는 방법과 구독자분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투쿠션 포인트 알았는데 그 투쿠션 포인트로 내 공을 어떻게 보낼 것인가에 대한 내용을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긴 말 필요 없습니다. 상단 카메라 화면에서 모든 것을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단 영상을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상단 카메라 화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단 카메라로 왔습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베프로의 3분 당구 채널에서 언급했던 곱하기 8 시스템에 대해서 조금 더 심화된 과정을 설명해 보려고 합니다. 물론 베프로의 3분 당구 채널에 올라왔던 곱하기 8 시스템, 야매당구 쫑프로에서도 다룬 적이 있었습니다. 곱하기 8 시스템이 무엇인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략하게만 설명을 드릴게요. 1적구가 단쿠션에 붙어 있습니다. 자, 여기 붙어 있어도 되고, 여기 붙어 있어도 되고, 여기 붙어 있어도 돼요. 예시는 두 번째 칸에 붙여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수구가 원쿠션에 맞겠죠? 원쿠션에 맞고서 투쿠션에 어디를 맞춰야 지금 빨간 공이 있는 이적구 쪽으로 잘 갈 것인가에 대한 시스템입니다. 곱하기 8 시스템이. 자, 여기서 앞돌리기를 칠 겁니다. 그러면은 자, 요렇게 치겠죠? 그래서 원쿠션 맞았어요. 여기서 단쿠션의 숫자를 부여합니다. 2, 3, 4라고 부여합니다. 그럼 여기는 3이죠. 3 곱하기 8은 24. 24를 향해서 투쿠션이 맞으면 빨간 공이 있는 쪽으로 잘 간다는 그런 시스템이었습니다. 자, 그럼 실제로 한번 풀어볼게요. 실제로 되는지. 자, 이렇게 있을 때 원쿠션 맞고 어디로 와야 되는지 모를 때 2, 3, 4니까 3 곱하기 8은 24. 그러면 24를 향해서 이렇게 날라와야 되니까 실질적으로 맞는 부분은 여기겠네요. 이럴 때 제 기준은 되게 단순해요. 두께 당점을 수구가 1적구랑 45도 각도에 있을 때 절반 두께의 8시 방향 3팁 주면은 저는 갔던 곳으로 다시 오더라고요. 그러면은 딱 맞겠죠? 한번 쳐보겠습니다.
이렇게 치면은 배치가 해결이 되죠. 자, 그럼 여기에서 알 수 있는 거는 45도에서 조금 더 이렇게 왔어요. 그러면 더 두껍게 치면 되겠죠. 45도에서 조금 더 이렇게 됐어요. 그럼 더 얇게 치면 되겠죠? 쫑프로 기준 한 4분의 1 두께 쳐보겠습니다. 이렇게 치면은 배치가 해결이 되죠. 오늘 내용은 이게 아니에요. 자, 곱하기 8 시스템을 이용해서 이런 배치를 풀 수가 있었어요. 그러면 이런 배치는 어떻게 푸나요? 라고 물어보실 수 있잖아요. 그쵸? 오늘은 이 배치를 설명하려고 합니다. 동일 조건이에요. 1적구가 여기 붙어 있을 수도 있고 여기에 붙어 있을 수도 있는데 그때 2적구가 지금 여기에 있죠. 두 번째 칸으로 잘 갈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두 번째 칸으로 오고 싶으면 여기 단쿠션 숫자를 바꿔주면 됩니다. 단쿠션 숫자가 아까 2, 3, 4였죠? 단쿠션 숫자를 3, 4, 5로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이해되셨나요? 그러면 지금은 3, 4의 위치에 있죠. 4, 8에 32를 향해서 이렇게 날아가서 실질적으로 맞는 부분이 여기에 맞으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이런 배치를 풀어볼까요? 이렇게 돼 있으면 도대체 투쿠션이 어디에 맞아야 되는지 감이 안 온단 말이죠. 그럴 때 이적구가 두 번째 칸에 있구나. 그러면 2, 3, 4가 아니라 3, 4, 5가 되는 겁니다. 3, 4, 5, 5, 8에 40, 40을 향해서 이렇게 날아가면 되는 거예요. 그럼 실질적으로 여기에 맞으면 되겠네요. 그쵸? 그러면 제 기준 절반 두께에 8시 3팁 주면 내 자리로 다시 돌아온다고 했죠. 그럼 절반보다는 얇아야겠네요. 쫑프로 기준 한 3분의 1 두께, 3분의 1 두께 쳐보겠습니다. 자, 요렇게 치니까 배치가 해결이 되죠. 오늘 말씀드리는 3, 4, 5 곱하기 8 시스템이 훨씬 더 유용하겠죠. 왜 유용하냐면, 자, 이런 배치를 해결할 수가 있게 됩니다. 왜냐하면 수구가 이쪽으로 잘 가는 방법을 알았기 때문에 연장선을 이어보면 이렇게 앞돌리기 대회전을 구사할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3, 4, 5니까 4, 8에 32. 그러면 실질적으로 이쪽으로만 수구가 온다면 배치가 해결이 되겠네요. 그러면 절반 두께 8시 3T 땅 치면은 내 자리로 다시 돌아오겠죠. 그럼 절반보다는 얇아야겠네요. 그럼 쫑프로 기준 한 4분의 1 두께 쳐볼까요? 4분의 1 두께를 쳐보겠습니다.
자, 살짝 길게 맞았지만 살짝 길게 해결이 됐어요. 그렇죠? 결과적으로 이 근처만 맞추면, 조금 짧게 쳐볼까요? 조금 더 세게. 좀 짧게 맞았죠? 이러면은 조금 짧게 득점이 된다는 겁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굉장히 확률 높게 내가 어디 근처에 떨어뜨려야지 앞돌리기 대회전이 코너 쪽으로 오는구나를 예상할 수가 있겠죠. 자, 이렇게 생긴 배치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런 배치가 있을 때 결과적으로 정확하게 포인트는 아니더라도 어디 근처에 맞아야 내 공이 코너 쪽으로 오는지 알 수가 있겠죠. 그러면 3, 4, 5, 5, 8에 40. 그러면 자, 요런 라인이죠. 그럼 실질적으로 여기 맞아야 되니까 아, 내가 이쪽 근처로만 오면 되는구나. 그러면 당점만 8시 3팁을 주면 3분의 1 두께를 맞든 4분의 1 두께를 맞든 요 근처로만 오면 득점이 된다는 거죠. 그렇죠? 자, 이렇게 곱하기 8 시스템을 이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심지어 이렇게 생긴 공도 3, 8에 24네요. 그러면 요런 라인입니다. 그러면 실질적으로 한 요 정도에 맞으면 돼요. 그러면 당점은 한 8시 3팁으로 정해놓고 이제 두께만 정하면 되겠죠. 지금 45도가 여기죠? 그러니까 여기서 한 반 두께만 때려도 이쪽으로 갈 것 같아요. 그럼 반 두께 바라보고서 쭉 넣어야죠. 이렇게 넣으면은 득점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 내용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많은 분들에게 카톡으로 공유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당구 쉽고 재밌게 치자 야매당구장의 쫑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차!
Reprocessed, perfectly horizontal Italian slate. Seamless rails that solely consist of over 6-year-old dry woods. Heating system provides consistent temperature anywhere. More than perfect, Savistus.